봉사는 인연법이 이거하고 다릅니다. 이거는 직접 자기와 연관이 있는 거야. 이거는 자기가 그 한남동 거기서 복잡한 데서 야, 이 사람 죽겠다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 이런 봉사 좀 하면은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잖아. 그 사람들도 봉사하는 청년 이름 모르지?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복을 짓는 거야. 이걸 무루복이라고 그래. 무루복. 알았죠? 안 보여. 유루복이 아니야. 누군지 우리가 무료급식 하는 걸 무루복이야. 이거는 내 얼굴을 팔고 복을 짓는 게 아니야. 누가 밥을 주는지 뭐 잘 모르고 얻어먹을 수 있어. 또 내하고 대면도 안 해. 그러죠? 그건 무루복이야. 연기를 좋게 하라 이 말이야. 두 번째, 인연법. 이거는 인간과 인간이 서로 마주치면 인연을 맺는 거야. 아, 근데 다방에 가서 담배를 팍 피워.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폐, 폐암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. 그럴 수 있지? 그럼 내가 담배를 한 가지 탁 피울 때 제일 먼저 자식이 떠올라. 마누라가 떠올라. 어, 그러니까 아니, 밖에 가서 피해야 되겠다. 그리고 밖에 나왔지? 그잖아. 그 밖에 나와서 피는데 동네 주민이 이거 보세요. 저 공원에 가서 피세요. 또 그러거든. 야, 이거, 이거 사람들한테 피해가 많구나. 그럼 인연법을 잘못 만드는 거지? 그럼 그 사람이 노래 봐. 그래, 그래. 그럼 그 사람 애가 차가 오는데 뛰어들어가면, 야, 들어가지 마라. 안 그래? 놔둬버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인연을 잘못 맺은 거야, 사람들하고. 어, 그 집 꼬마가 차가 오는데 버스 앞으로 막 뛰어가네. 그러면 그 아주머니가 사람이 좋았으면은 쫓아가서 애를 구해내요. 근데, 아이고, 저 아줌마야 저런 거 뒤져버려야 돼. 이러면 되나? 그런 인연을 만들지 마라, 이 말이야. 이게 인연이야? 인연도 조심해야 되겠지? 내 자식과 내 얼굴 아는 사람한테 나쁜 짓을 하면은 위험해요. 그 인연법이야. 이거는 더 무서운 거고, 요거는 그 다음이야. 세 번째 뭐예요? 그것도 인자가 붙죠? 응. 그죠? 이거를 조심해야 돼. <laughs> 과일은 과일인데? <laughs> 과일은 과일인데 인이란 과일이야. 사과가 아닙니다. 사과도 있지만 인과라는 과일도 있어. <laughs> 이거는 먹으면 맛이 별로 없어. 어, 인과. <laughs> 알겠죠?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무슨 일을 하나 할 때는 요 세 가지한테 결재를 받아야 돼. 결재. 그래서 우리는 이 여기를 잘, 이, 이게 좋은 연기인지 아닌지 모를 때가 있지. 뭐 애를 갖다